에베소서 6장 18절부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어젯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열대야가 한국만 있는 줄 알았더니 호주도 열대야가 있네요. 어제 밤에도 30도가 계속 유지됐는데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오늘 예배 마치고 막 바로 가시면 너무 덥습니다. 점심 식사하시고 강당에서 좀 시원하게 그동안에 쌓였던 이야기 좀 나누시고 교제하시고 그리고 돌아가시면 더욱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금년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이렇게 어려웠던 시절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좀 더 소망이 있으리라 기대해 봅니다. 옆에 있는 분들, 또 우리 온라인으로 함께 연결되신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송가 부르던 것이 좀 오픈될 줄 알았더니 아직 오픈이 안 되네요. 지난주에 회의가 있었는데 정부 관계자들하고 종교 지도자들 관계가 있었는데 야외에서만 마스크 쓰고 찬양을 해라. <laughs> 그래서 <laughs> 고민 중에 있습니다. <laughs> 고민 중에 있습니다. 우리 송구영신예배 때 교역자 특송도 해야 되는데 성탄절도 참 이렇게 보내야 되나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마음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옛날 어느 로마 황제가 자기 신하들이 자기를 만날 때마다 이런 인사를 시켰다고 합니다. Momentary. 이 말은 죽음을 준비하시오, 이 말이에요. 신하들이 만날 때마다 이렇게 인사를 했다 그래요. 한번 해볼까요? Momentary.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해 주십시오. Momentary. 죽음을 준비하십시오, 이 말이에요.
이 인사를 그는 들을 때마다 자기의 삶의 순간순간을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다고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금년이 한 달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 또 이렇게 한 해가 가고 또 한 해가 가면서 우리 인생도 곧 끝이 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세월이 참 긴 것 같지만 짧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세월이 빨리 지나갑니까? 늘 마지막이란 마음으로 우리는 인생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에베소서 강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에베소서 강의 이 마지막 부분에 바울의 마지막 권면으로 함께합니다. 바울 사도가 얼마나 하고 싶은 말이 많겠어요? 이 짧은 서신에 담지 못했던 말들 많겠죠. 근데 바울은 이 마지막 부분에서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어요. 기도와 사랑에 힘쓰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설교의 제목이 되었습니다. 베드로 사도도 역시 마지막 때에는 이 두 가지를 권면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 8절에 보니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마지막 때를 이야기하면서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뭐하라고요? 기도하라. 기도하라. 또 8절에 보니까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뭐하라고요? 사랑할지니. 그래서 이 베드로 사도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마지막 교훈을 한다면 내가 너희들에게 기도와 사랑을 힘써라, 이렇게 말하고 싶다, 그런 말을 남겼습니다. 기도부터 먼저 생각을 해보죠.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를 기도로 시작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1장에 유명한 바울 사도의 기도가 기록되어져 있었죠. 그리고 바울 사도는 중간에 3장 14절 이하에 다시 한 번 더 그는 기도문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마지막 부분에 다시 한번 기도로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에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말씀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복음의 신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그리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항상 승리하기 위해서는 절대로 빠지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하나님의 전신갑주 뒤에 나오는 것은 어쩌면 기도야말로 가장 강력한 무기, 절대로 빼놓아서는 안 될 무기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에베소서 마지막 부분에 기도와 간구가 6번이나 반복해서 강조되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검이라고 했고 오늘 본문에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 손에 쥐어주는 가장 강력한 두 가지 무기는 말씀과 기도다. 그렇게 우리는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말씀과 기도가 이렇게 늘 강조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18절에서 바울은 기도의 특징을 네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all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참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18절 볼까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자, 모든 기도와 간구, all kinds, 다양한 기도의 형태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와 간구를 정확하게 구별하기는 어렵지만 굳이 구별을 한다면 간구는 좀 더 간절한 기도의 형태를 말할 때 간구다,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경우들이 자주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도할 수도 있고 묵상으로 기도할 수도 있고 혹은 또 소리내며 간절하게 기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 한국 성도들은 거의 대부분 막 소리치며 대부분 기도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죠. 근데 이 서양 사람들은 또 대부분 조용히 기도하는 경우가 또한 대부분입니다. 저는 조용히 기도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 아내는 막 소리치면서 늘 기도를 합니다. 예. 근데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뭔가 하면은 자녀가 우리한테 뭔가를 달라고 그럴 때 막 소리치면서 달라고만 하면 부모가 기분이 좋을까? 그런 생각이 가끔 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막 소리치면서 막 내난하는 듯이, 그죠? 예. 막 안 주면 나 죽을 거야! 막 그러면서 그렇게만 소리만 치면 좀 부모 마음이 좋지 않을 거다, 그런 생각합니다. 물론 절박할 때는 소리를 막 지르면서 기도하게 되지만 이처럼 다양한 형태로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다. 또 all occasions, 항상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지속적으로, 그죠? 형편과 관계없이. 우리는 실망하면 기도부터 그냥 멈추게 돼요. 낙심하거나 시험 들면 기도를 안 하게 됩니다. 참 희한해요. 근데 그럴 때야말로 더욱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실망스러울 때, 그때 더더욱 기도해야 되겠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자, 또한 나가서 all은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라 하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All perseverance, 인내하면서 깨어서 열심으로 기도하라, 그 말이죠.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내 정욕과 내 고집에 이끌리는 기도가 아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3절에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쫓아 성령 안에서 최선을 다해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다. 또 나아가서 모든 성도를 위해 all saints, 모든 성도를 위해 기도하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기도의 대부분은 나와 내 가족을 좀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우리 여러 성도들을 위해서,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는 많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국의 건강한 교회를 가보면요, 대학 입학 수능 때 그때 보면 학부모들이 시험 볼 때부터 끝날 때까지 교회 와서 기도해요. 교회 와서 교역자들이 기도에도 인도해 주고요. 또 개인적으로 기도하기도 하면서 하루 종일 자녀들이 시험 볼 때 기도해요. 근데 이때 보면 학부모들만 오는 것이 아니고 그 다락방 순원들이 같이 와요. 같이 와서 같이 기도합니다. 와, 이러면 은혜롭죠? 그렇지 않습니까? 내 자녀가 지금 시험 보는데 우리 다락방 순원이 같이 와가지고 끝까지 하루 종일 함께 우리 기도해줘요. 이런 기도야말로 참 멋진 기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금년에 코로나 때문에 한국의 수능이 이번 목요일 날로 한 달 가까이 연기돼서 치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날씨가 매우 추워졌습니다. 근데 남이야 날씨가 춥든 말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수능을 보느냐 마느냐 뭐 상관이 없어요. 내 자식만 아니면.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태도가 아닐 줄로 믿습니다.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all, 모든 형태로, 모든 상황에서, 모든 힘을 다해 또 모든 성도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는가? 우리는 some, 약간만 할 뿐이다 이거죠. Sometimes, some areas, some degrees, some people. 우리는 약간만 기도할 뿐이 아닌가 그런 반성을 해봅니다. 마틴 루터가 어느 날 아침에 식사를 하는데 사랑하는 개가 자기 무릎 앞에 앉아 있습니다. 근데 이 개가 루터의 손을 따라 고개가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이 손으로 빵을 먹고 있거든요. 이 빵이 있는 바구니에 손이 가니까 그쪽으로 고개를 돌렸다가 다시 입에 집어넣으니까 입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계속 고개가 왔다 갔다 해요. 루터가 감동이 되어서 고기 덩어리를 하나 입에 물려줍니다. 그리고는 깊은 깨달음이 그에게 왔다고 그래요. 뭐냐면은, 야, 이 개는 오직 음식에만 이렇게 집중하고 있는데 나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불러놓고 이 생각 저 생각 생각이 팔리고 있구나 회개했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여러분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해서 그는 깨어있으라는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깨어있으라. 18절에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예수님께서도 내가 예기치 못한 때에 올 것이다. 마가복음 13장 33절에 주의하라, 깨어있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마가복음 14장 38절에는 너희가 시험에 들기 때문에 깨어있어라, 이렇게 기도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이 명령에 순종하지 못했던 제자들은 참으로 큰 실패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깨어서 집중적으로 드리는 기도만 진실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공부도 그래요. 책상에 앉아있다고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녀들 보세요. 어떨 때 한 대 탁 때려주고 싶지 않습니까? 그죠? 예, 억지로 책상에 앉긴 앉았는데 온갖 잡생각하고 딴 생각하고 몽롱하고 심지어 졸고 있고 마찬가지예요. 기도도요, 집중적으로 기도한 시간만 기도한 시간이에요. 기도한다고 하면서 여러분 졸거나 혹은 또 잡생각하거나 몽롱한 이런 상태는 하나님께 대단히 무례한 것이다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봤어요. 생각해보세요. 바쁜 사람 붙잡아 놓고요, 하품 막 하면서 졸고 있어요. 예? 예. 우리가 주여 불러놓고 자기는 정작 졸고 있어요. 예. 졸고 몽롱한 생각하고 횡설수설하면 정말 불쾌할 것 같아요. 여러분, 참으로 우리의 기도가 집중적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찰스 스탠리 목사님이 있어요. 이분이 쓴 기도 응답의 비밀이라는 책에서 그가 솔직하게 고백을 합니다. 이렇습니다. 한때 저는 기도를 시작하기만 하면 잠에 빠져들곤 했습니다. 저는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했지만 헛수고였습니다. 잠을 적게 자고 공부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면서도 이상하게 기도만 하면 10분을 넘기지 못하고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저는 이 문제로 1년을 씨름했습니다. 그러자 주님이 문제의 원인을 보여주셨습니다. 사탄은 제가 기도하는 것을 설교하는 것이나 공부하는 것보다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탄은 저의 기도를 방해하기 위해서 잠이라고 하는 교묘한 공격 수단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우리가 기도라고 하는 영적 전투를 수행하는 것이죠. 사탄에게 기도만큼 위협적인 것은 없습니다. 진정한 영적 전투는 우리가 무릎을 꿇을 때 시작이 된다는 것을 사탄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무기이기 때문에 사탄은 필사적으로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는 것이죠. 우리가 가장 크게 사탄의 공격을 받을 때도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하지만, 우리가 가장 선한 결과를 얻고 항상 우리가 승리할 때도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많이 회개가 됩니다. 목사라서 이래저래 기도할 시간이 많은데 집중해서 깨어서 기도하지 못했다 하는 회개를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어서 집중적으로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 사도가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으로 기도에 대한 세 번째 권면을 하며 마무리합니다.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 이렇게 요청하는 것이죠. 그도 마귀와 싸우려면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만큼 지혜로웠습니다. 또한 자기가 복음을 가르쳤던 사람들에게 기도를 부탁할 만큼 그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기도를 부탁한 것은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복음을 잘 전하기 위해서예요. 이것을 19절, 20절에서 부탁하는데 담대히라는 단어가 각 절에 한 번씩 나와요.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또 20절에 보니까 내가 이 일을 나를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함이라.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함이라. 이 담대히라는 단어가 두 번 등장합니다. 파레시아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 원래 아무것도 감추지 않고 빼놓지 않고 거리낌이 없는 것, 솔직하고 명백한 것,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성경에 있다면 이 성경의 말씀이 상징으로 감춰 있고 역사 속에 감춰져 있기 때문에 설교자들이 이 감추어진 것들을 명확하게 잘 알릴 수 있도록, 감추지 않도록 잘 밝히도록 기도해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 때문에 막혀 있는 말씀, 이 말씀이 확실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성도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로 이 담대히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 파레시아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은 높은 사람 앞에서 두려움 없이 용기 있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말은 당연히 해야 할 말을 타협 없이 두려움 없이 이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용기와 이 담대는 설교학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설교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이 두 가지를 위해 기도해야 돼요. 말씀이 담대히 선포되도록, 이 말씀은 말씀이 명확하게 숨김없이 말씀이 잘 알려질 수 있도록 선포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또 두 번째는 설교자들이 용기를 가지고 해야 될 말씀들을 용기 있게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 시대 교부였던 성 요한 크리소스톰, 그는 설교를 참 잘해서 황금의 입이다, 그런 별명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기와 질투를 당하게 되고 재판받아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그가 재판을 당할 때 재판장이 이런 협박을 합니다. 당신의 재산을 모두 몰수해버리겠습니다. 그랬더니 빙그레 웃으면서 내 보화는 하늘에 쌓여있기 때문에 빼앗을 수가 없으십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을 다 멀리하고 떠나가게 하겠다. 그러니까 내 친구는 하늘에 계신 그리스도 한 분으로 저는 족합니다. 그러니까 이 재판장이 죽여버리겠어 협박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 생명은 벌써 예수 안에 감춰져 있기 때문에 당신들은 나를 죽일 수가 없습니다. 참 명확하고도 용기 있는 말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처럼 명확하고 용기 있는 말씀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설교자를 위해서도 이것을 위해 기도해야 되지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명확함과 용기를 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바울은 보통 안부 인사와 축복을 빌어주면서 성도의 교제로 서신을 마무리하기에 에베소서 또 역시 기도에 있어서 사랑의 권면을 하는 것으로 서신서가 마무리됩니다. 두 번째는 사랑입니다. 사랑은 가장 위대한 성도의 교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바울은 서신서의 대부분을 다른 사람이 대필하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친필로 몇 자를 적으면서 이것이 나 바울의 서신임이 틀림없다라고 그가 확증을 하죠. 예를 들면 골로새서 4장 18절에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 앞에까지는 대필을 했어요. 18절부터 친필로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누가 대필을 했는가? 골로새서와 에베소서는 두기고란 사람이 대필을 했을 것입니다. 21절 22절에 이 사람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에게 알리리라. 두기고 가서 다 알려줄 것이다. 그리고 22절에도 역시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받는 형제 진실한 일꾼 두기고가 이 편지를 가지고 너희를 방문해서 자세한 내 사정을 알려줄 거야. 바울 서신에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는 것이 무려 80번이나 나와요. 두기고가 몇 번 나옵니다. 그래서 두기고는 이 바울의 여러 서신들을 지참하고 에베소, 골로새뿐만 아니라 여러 교회를 순회하면서 그는 방문을 했을 것입니다. 골로새 4장 7, 8절에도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이렇게 말하고 있죠. 또 8절에서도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두기고가 직접 방문해서 알려줄 것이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다른 서신과 달리 자기의 개인적인 이야기라든지 혹은 마지막 전형적인 인사를 그가 에베소서에서는 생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조금 전에 바울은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기고 편에 그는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두기고를 방문하게 합니다. 지금도 여러분, 이처럼 기도를 하고 편지를 보내고 방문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세 가지 요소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교제하느냐? 여러분, 기도로 교제하는 것이죠. 기도해 주는 것이죠. 어떻게 교제하느냐? 가끔 편지를 쓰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얼마나 발달됐어요. 이메일도 보내고 카톡도 보내고 메시지도 보내고 우리가 사랑의 하트도 보내고 우리가 이처럼 편지를 보내는 것으로 우리 교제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우리는 또한 방문합니다. 찾아갑니다. 찾아서 만나는 것으로 우리가 함께 교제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자, 이제 당시 문화대로 편지를 쓰는 사람이 받는 사람의 축복을 빌며 이 서신을 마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특별히 두 가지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23절이 첫 번째 축복입니다. 무엇이라고 축복하는가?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자, 사랑을 비는데 이 사랑은 평안과 믿음이 연합된 그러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빌어주고 있다는 것이죠. 에베소서를 요약하는 단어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평안과 믿음입니다. 여러분, 평안이라는 단어가 익숙하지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말미암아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2장 14절에 나왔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17절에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다. 평안은 에베소서를 가장 여러분 특징 짓게 하는 그러한 핵심적인 단어였습니다. 이 평안은 십자가의 이 보혈을 믿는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평안과 믿음이 연결되고 평안과 믿음이 연결된 이 사랑, 5장 2절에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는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안과 믿음이 하나 된 이 사랑의 복을 빌어줬다는 것입니다. 독일의 나치 정부가 몰락하고 난 뒤에 교회 지도자들이요, 힘없이 이 나치 정부에 굴복한 것에 대해서 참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그들의 기도문을 참회문으로 남겼어요. 슈투트가르트 선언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좀 더 용감하게 증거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좀 더 성실하게 기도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좀 더 기쁘게 믿지 않은 것에 대해서, 좀 더 열심히 사랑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우리 자신들을 정죄한다. 참 여러분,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안과 믿음과 사랑이 하나로 연합되어 이것을 바울 사도는 축복하는 것입니다. 저도 동일하게 성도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여러분들에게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 사도가 축복한 두 번째 내용은 24절입니다. 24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자, 조금 전에 평안을 빌었고 이제 은혜를 빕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1장 2절에서 바로 이렇게 평강과 은혜로 시작됐다는 것을 아십니까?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런 문안 인사로 에베소서가 시작이 되었어요. 이제는 거꾸로 평안이 먼저 나왔고 이제 은혜로 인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주목할 단어가 있습니다. 변함없이라고 하는 단어가 주목이 됩니다. 여러분, 이 단어는 에베소서만 유일하게 여러분 인사문으로 쓰여졌어요. 이 변함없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붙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변함이 없는 것을 축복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변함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축복하는 것이죠. 참 멋진 축복이죠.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변함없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변함없음이 사랑에 붙을 수도 있어요. 그럼 사랑에 붙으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변함없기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이 조금 더 달라지지 않기를 위해 축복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계시록에 보면 여러분 에베소 교회에 대한 말씀이 나오죠. 에베소 교회를 칭찬했다가 2장 4절에 보니까 여러분 책망할 것이 하나 있는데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처음 사랑을 버렸다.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의 여러분 기질을 알았을까요? 그들의 스타일을 알았을까요? 염려했을까요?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처음에 이 사랑이 변하지 않기를 위해서 그들에게 축복을 빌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우리가 실로암교회 처음 와서 새가족반을 했을 때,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느꼈을 때, 그때 그 사랑, 그때 그 감격, 이것을 변함없이 가지기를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와 같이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라, 이렇게 축복하고 있는 것이죠. 저도 바울 사도와 같이 똑같이 여러분들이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를 강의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생소한 헬라어를 몇 가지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울 사도의 참으로 성경들은 너무 의미가 심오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제가 레벨을 좀 올려서 우리 성도들이라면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이 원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좀 알면 좀 더 깊이 말씀을 묵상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우 인상적인 단어 하나를 더 소개하면서 에베소서 강해를 마치려고 합니다. 20절에 보니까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되었다 라고 말합니다. 쇠사슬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쇠사슬. 이 단어는 알루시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특별히 그 당시에 귀부인들이 혹은 높은 공직에 있는 남자들이 목이나 손목 이런 데 찼던 금장식을 말할 때 알루시스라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동시에 이 바울사도는 이 알루시스를 어떻게 쓰고 있는가 하면은 내가 이 감옥에서 갇힌 손목, 발목에 매인 이 쇠사슬에 이 단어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상징적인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내가 지금 죄수로서 감옥에서 이렇게 쇠사슬을 차고 있지만 이 쇠사슬은 내가 십자가를 따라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흔적이다. 나는 바로 이런 사람이다. 나의 신분을 표현하고 그리고 이 쇠사슬이 나의 자랑이 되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 마지막에 에베소 성도들에게 당부할 때, 여러분, 내가 빨리 이 쇠사슬이 풀려지고 이 감옥에서 좀 나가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무엇이라고 기도하고 있는가 하면, 여러분, 내 이 쇠사슬을 보십시오. 얼마나 자랑입니까? 이 쇠사슬이 복음 증거를 위해 주어진 쇠사슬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 걱정은 마시고 이 복음이 담대하게 명확하게 용기를 가지고 내가 전할 수 있도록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바울이 기도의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쇠사슬이 차여져 있습니까? 십자가의 흔적이 있습니까? 금년 한 해를 살아오면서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의 목과 우리의 귀에 금 장식을 가지고 자랑하며 소망을 가지고 살아왔습니까? 아니면 바울 사도처럼 내가 복음 때문에 희생하고 내가 교회 때문에 내가 낮아지고 내가 자존심이 상하고 때때로는 내가 아버지 하나님의 일을 내가 하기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수고했지만 이것이야말로 내가 바울이 감옥에 갇힌 쇠사슬 나의 훈장이 되고 주님을 자랑하는 것이 되어 살아오셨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오실 때까지 바울이 찾던 이 쇠사슬이 저와 여러분들을 자랑할 수 있는 쇠사슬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광의 쇠사슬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를 통해 주어졌던 이 말씀들을 가슴에 새기고 여러분 평생 동안 승리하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신 말씀 가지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죠. 오늘 에베소서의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에 많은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묵상하며 여러분 기도하십시다. 오늘 이 마지막에 기도가 강조되었습니다. 집중해서 기도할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로 언제나 최선으로 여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깨어 기도하라고 부탁했습니다. 특별히 설교자들을 위해 말씀이 명확하게 드러나고 용기 있게 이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위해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고 편지를 보내고 방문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평안과 은혜로 축복을 빌어주는 아름다운 교제가 있기를 위해서 주신 말씀 생각하며 우리 함께 묵상으로 간절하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아버지.